어떤 남자가 매달 아내의 회사에 일억 원씩 투자하고 있어요. 그런데 아내는 이 사실을 전혀 모르죠. 오히려 남편을 백수 점쟁이라며 무시해요. 결국 삼 년의 결혼 생활 끝에 아내가 먼저 이혼을 요구합니다. 이혼 서류를 받고 나오는 순간 고급 차량들이 줄지어 도착해요. 그리고 한 재벌 이 세가 꽃다발을 들고 아내에게 다가가죠. 축하해요. 드디어 자유를 얻었네요. 그러더니 남자를 비웃으며 점쟁이 주제에 이혼할 줄도 몰랐냐고 조롱해요. 하지만 남자는 담담하게 한마디를 던져요. 인당이 겁네요. 삼 일 안에 피를 보겠습니다. 화가 난 재벌 이 세가 부하들에게 남자를 에워싸게 하죠. 그때 전처가 나서서 그만두라고 말해요. 게다가 남자에게 재벌 이 세한테 감사하라고까지 해요. 남자는 웃음이 나와요. 뭘 감사하라는 거야? 나한테 바람 피운 거? 남자가 돌아서려는 순간 빨간 스포츠카가 나타나요. 차에서 내린 건 젊은 여자 총수. 대뜸 남자의 팔을 잡고 민정국으로 들어가더니 결혼 신고를 하자고 해요. 남자는 영문을 모르죠. 사실 삼 년 전 이 여자 총수가 교통사고를 당했을 때 남자가 구해줬어요. 그 후로 그녀는 남자를 찾아 헤맸지만 이미 결혼한 상태였죠. 이혼 소식을 듣자마자 달려온 거예요. 남자는 생각해요. 전처가 재벌 이 세랑 이미 엮여 있었는데 나만 순진하게 있을 필요 있나? 결국 그 자리에서 결혼을 승낙해요. 밖에서 이를 본 전처는 충격을 받아요. 그 여자가 바로 재벌가 소씨 집안의 셋째 딸이자 대기업 총수라는 걸 알게 되거든요. 전처는 분하게 외쳐요. 분명히 후회할 거야. 다음 날 투자상회 회장이 남자를 찾아와요. 이혼 소식을 듣고 확인하러 온 거예요. 지금까지 이 회장은 남자의 지시로 전처 회사에 투자해왔거든요. 사실 전처 집안은 이 투자가 없었으면 진작 망했을 거예요. 회장은 즉시 명령해요.